대관절 우리를 무엇 때문에 가둬두는 겁니까? 이젠 취조도 다 끝나고 할 일이 없는 모양인데 이렇게 무작정 잡아둘 필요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들 고통스럽겠지만 좀 참으시오. 물론 우리들이나 그 밖의 상부에서도 당신들을 어떻게 할까 연구 중에 있어. 그러나 혁명이 만일 한두 달만 늦었어도 대한민국은 공산화되었을 것이 아니오. 참으로 아슬아슬한 순간에 우리가 나라를 구한 것이요. 당신들뿐만은 아니지만 도대체 정치인들이 그동안 해놓은 게 무엇이오? 우리는 불과 한 달 반 만에 양담배 일소했지, 깡패 일소했지, 밀수 일소했지, 시민 생활질서 확립했지, 절도나 강도 같은 범죄도 없앴지. 보시오. 필요한 건 다 했어. 이제는 민생 문제만 남았어. 하여튼 상부에다가 보고는 잘 해두리다.
피고는 남북 교류와 평화 통일을 하자고 주장했지요.
예, 그렇습니다.
북한이 남북교류나 평화통일을 선전하는 것 알고 있었나요?
신문에 나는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북 교류나 평화 통일을 떠들면 그들에게 이익이 된다는 것도 알았겠군요.
몰랐습니다.
방금 당신은 북한 괴뢰 집단이 평화통일을 선전하는 것을 알았다고 했는데요.
예, 그렇지만
예, 그러므로 그들에게 이익이 된다는 것도 알고 한 것이지요.
통일은 우리 민족 전체의 이익이 될 뿐 그들에게 이익이 된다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또 지금도 그렇게 된다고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제국주의 식민지였던 피압박 민족이 위대한 자기 해방을 전취하고 있다. 우리도 민족적 자주통일국가 건설을 쟁취하기 위해 과감히 싸워야 할 때다. 이런 글도 썼죠.
예, 제가 쓴 글이 맞습니다.
한국을 미국의 식민지라고 규정하면서 반미 사상을 선동하는 내용입니다. 맞습니까?
특정한 나라를 지적하진 않았습니다.
제국주의니 식민지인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미를 선동한 거죠.
특정한 나라가 아니라 모든 형태의 제국주의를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반미라는 거요.
미국이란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미국이란 표현 없지만 그런 인상을 주는 거죠. 은근히.
사슴을 말이라고 하겠군요.
피고 진병호 30세 징역 10년.
피고 김영우 28세 징역 10년.
피고
유한종 49세 징역 10년.
피고 이석준 36세, 징역 12년.
피고 문예중 55세, 징역 15년.
피고 하태환 35세 무기징역.
피고 최백근 47세, 사형.
최인규.
조규진.